분명히 그랬어. 어저께 스리랑카 사람들은 삼십 분 타이밍이 국회의원이 왔다 그랬나? 제가 아홉 시에 만나기로 했는데 아홉 시 반에 와가지고 겁내 화냈다고.
네.
전 말할 때 좋습니다. 국정원 직원.
아, 진짜요?
우와. 빨리 해봐. 사랑해요.
사랑.
네, 사랑해요.
어, 오, nice catch. <laughs> 이거 어떻게 내려와, 내려올 때는.
මේගොල්ලන්ට අමාරුයි.
막간 타임. 여덟 시 반 약속했던 수다트가 아홉 시.
분명히 그랬어. 어저께 스리랑카 사람들은 삼십 분 타이밍이 그래서 근데 뭐 한국 누가 왔다 그랬지? 한국 국회의원이 왔다 그랬나? 제가 아홉 시에 만나기로 했는데 아홉 시 반에 와가지고 겁내 화냈다고.
네.
아홉 시에 온다고 연락이 왔습니다.
근데 그거 있잖아요. 약속 시간 아홉 시 바꿨으니까 이제 삼십 분 타임 정이네 아홉 시 반이 되는.
에이.
드디어 왔습니다. <laughs> 드디어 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술을 먹어야지 한국말을 잘한다고.
네.
<laughs>
아.
주차한 거 말고
이, 입구에. <laughs>
입구도 막지 주차도 어디서 먹어? 데이브, 데이브는 뭐 먹고 싶어? 핫도그, 소세지 들어간 거, fish bun, 물고기, 저 물고기.
음. 짠.
한국어.
한국어 조금 알아요.
응. 연습해야지. 연습. When you go to Seoul, when you go to Korea for work.
Yes.
So not confirm yet.
Not confirmed.
So now you are learning to 용접은 뭐야?
네.
Why?
Now I'm forty-one, so I can't apply E nine visa, so I'm trying up to forty-seven.
이제 another visa.
네.
그러면 지금은 뭐야?
I'm working as a medical rep.
Medical.
Rep.
아, 어저께 말했구나. 아니, 어저께 약장사라 그래서 약장사.
네.
<laughs> So, are you married?
Uh, yes.
Uh, how many kids do you have?
No, not yet.
No kids.
No. My wife also tried to go to Korea. She's passed the exam.
Mm-hmm.
Now she's practicing test.
시험 말고도 skill test가 있다고?
네, 스키 테스트는 이렇게 오른쪽 손 보여줘요 그런 거.
아, 그런 거.
아,
근데 이거 이 있는 거 구멍 이런 거 두 개 있어요.
음.
핑 그런 거 올라오면 근데 이거 똑바로 해야 돼요.
음.
일 분, 이 분 아니고 빨리 빨리 음, 이거 똑바로
빨리빨리 해야 되구나.
음,
똑바로
먹어봐봐. 소세지. 드세요.
그래요.
한국말 드세요.
드세요.
네.
<laughs>
맛있어.
음, 맛있다.
그럼 이따 그 산 정상까지 가는 데는 얼마나 걸어가야 돼?
이십 분 걸어.
이십 분? 데이브는 산에 올라가는 걸 안 좋아해.
<laughs> 힘들어요.
살 빼, 살 빼.
<laughs> 밥 먹고 다시 출발합니다. 아마 한 시간 정도 더 걸릴 것 같아요. 이거 타고 올라갑니다. 이제 여기서 또 얼마나 가야 되는 거예요?
삼십오?
삼십 분.
멋있어.
멋있어요. 와.
저희 지금 유럽에 있습니다.
<laughs> 내가 오면서 찍지는 못했는데 그 여자친구, 우리 형 여자친구랑 통화를 하는데 영상통화로 막 사랑해요 막, <laughs> 막 고백하는 거 들어서 나 내릴 뻔했어요. <laughs>
야, 조심해야 돼. 직업이 비밀 경찰이야, 비밀 경찰.
어.
전 심지어 유튜버 찍어.
말, 말할 때 조심해.
아, 진짜요?
우와.
<laughs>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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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사랑.
빨리 해봐. 사랑해요.
네, <laughs> 사랑해요.
<laughs>
사랑해요, 사랑해요. 밀키스 딱 그거다.
어.
<laughs>
아. 아, making here. 아, smell, smell, 예.
자기소개 부탁.
누구십니까?
아, 안녕하십니까. 제 이름은 이산트입니다. 한국에 가면 돈을 많이 벌고 싶습니다. 나중에 스리랑카에 와서 사업을 하고 싶어요.
그러면 한국에는 언제 가시나요?
<laughs> 몰라요, 몰라요. <laughs> 한국말 몰라요. <laughs>
<laughs> 결혼을 했어요?
네, 우리 애인 간호사입니다.
그러면 한국은 혼자 가시나요?
여자친구 한국 exam pass. 그죠? 같이, 같이 가고 싶어요.
음.
아홉 시 반에서 열 시 반, 열한 시 반, 다섯 시 반. 다섯 시간.
어, 오, nice catch. <laughs>
이거 올라가면은 스리랑카 police 철컹철컹.
잠깐, 어.
이거 올라가면 먼저 수영원 가요.
음.
왜 그런데 저거 안 좋아, 저기 안 좋아서.
전기? 아, 정신이 안 나.
아, 정신, 아, 정신 나가서.
<laughs>
<laughs>
또 일 점 이 킬로미터.
아.
저기를 보러 가야 되는 거야.
네.
산 타는 건 아니고 그냥 이렇게, 이렇게 걷는 거잖아요.
네.
이렇게 <laughs>
내리고 하고 다시 올라가요.
산길이, 와. 그냥 평범한 길이 아닌데?
모델로 미디어 말리?
산악인데?
응?
얘 다 슬리퍼 신고 가. 그래도.
그러니까 다 슬리퍼.
나도 이렇게.
<laughs>
No internet.
와, 이런 길을 뚫고 갑니다. 와, 이렇게까지 해서 가야 되는 거야? 이런 길 가는 게 맞아. 밀림이네, 밀림.
매미의 일상에 대해서 알아? 다시 설명해 줘 봐봐. 매미.
나온 매비가 십사 년 강간에서 살고 하고 섹스 하고 싶어서 올라와요. <laughs> 애기 만들고 <laughs> 여기 촬영할 때가 여자가 와요. 저거 하고 일 주, 이 주 살고 하고 또 와요.
<laughs>
섹스 때문에 올라와서 또 그런 거예요. 어,
어. 오지 탐험도 아니고 정거리 법칙, 무슨 거리 법칙. 으아! 와,
저기, 저기 다시 가는. 못 가, 못 가.
beautiful. 예쁘다. 가자, 집에. 이쁘다. 됐다.
무섭다.
에? 난 못 가. 이게 무슨 평범한 길이야. 숲. 이거 어떻게 내려와, 내려올 때는. 안녕. <laughs> 안녕. <laughs> 나 갈게요, 그냥. 어이, 무서워.
갔다 와.
뭐. 여기 끝!
가고 싶으면 수다때 갔다 와.
수다트 갔다. 여기가 끝이 아니야?
아니 또 하나 가는 거야.
저기야.
아, 사, 아니.
담배 주세요.
여기서 봐야 이쁜 거요. 여기서 보는 게 이쁜 거야.
나 안 가, 안 가.
나, 나도 안 가.
여기 좋네, 여기.
후.
야, 우리 돌아갈 때는 또 어떻게 돌아가?
집엔 어떻게 가요?
왜?
여기 얼마큼 온 거야?
여기.
어, 우리 저기서, 저기서 우리 온 거야?
아, 저기요.
저기 네.
많이도 왔다. 집에 가자.
그럼 엄청 많이 왔잖아.
어.
아, 와 여기 아니야 이게.
입만 열면 거짓말이야. <laughs>
아니, 수다때 입만 열면 거짓말이야. 아, 이거 진짜.
거짓말이야. 뻥쟁이, 구라쟁이.
나는 안 해.
저도 안 해요.
기버.
기부. 저기 갔다 와요. 저기서 우리 사진 찍어줘요. 그리고 우리가 여기서 소리 지를게. 수다뜨. <laughs>
담배.
건배.
음메.
맛있어요?
<laughs>
이렇게까지가 매주 가지고 와서 <laughs> 여러 힘들어 뭐.
그래.
음. 우와. 뭐야?
지금 스리랑카 없어요.
아, 이게 한국이라 그러면 돼.
우리 다른 나라 우리 하나로 있어요 지금.
금방 또 안개가 없어졌어. 응.
스리랑카 얘기하다 보면 비슷한 문화가 되게 많아.
응.
근데 we can eat before and we give to nature.
네, 아 우리나라도 이렇게 해요.
아.
네,
뭐라 그래? 어, 그러니까 해봐봐. 던지면서 얘기를 해봐봐. 한국은 이렇게 한다고. 그래 하고 이제 이렇게 술 짠 이렇게 해.
네, 네.
그럼 이제 스리랑카는 뭐라 그래?
우리나라도 스리랑카도 어, 이렇게 කැමති කෙනෙකුට කන්න කියනවා. 근데 마리는 여기 마오리 얘기하는데 마리가 안 나와요.
응.
그래서 생각보다
아, 또 안개가.
Zero triple seven five one.
저기서 찍어줘. 두 번 보나네.
Ah, okay. You. Okay, brother.
마지막으로 이제 오토바이 타러 갑니다. 우리는 또 이제 오토바이를 타고 아까 전에 왔던 길을 한 시간을 또 오토바이를 타고 가고, 거기서 또 차를 타고 한 두 시간? 네, 마저 가야 됩니다. 지금 시간은 거의 다섯 시가 다 되어 가네요. 아침 아홉 시 반에 나와서 계곡은 무슨 집에 갑니다. 여전히 갈레 근처는 가지 못하고,
이게 어딘데?
여기 모르겠어요. <laughs> 동네도, 동네도 모르겠어요.
와, 우리 아침에 나와가지고 진짜 열두 시간 만에 들어가겠네.
그리고 빵 하나, 빵 하나씩 먹고 지금 <laughs> 산을 <laughs> 밀림을 헤매다가, 그런데도 아직 안 끝났어요, 우리. <laughs>
내일 하루 더 자야 되겠다.
예.
그게 맞겠지?
예.
삼겹살, 어, 소맥 제로 중.
짠.
짠.